최근에 정인이 사건을 통해서 기독교인으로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특별히 상담이나 내면 치유, 심리치료를 공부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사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정설 중에 하나는 어린 시절에 부모의 폭력이나 학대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그들이 길들여진 대로, 그들이 받았던 대로 자기의 자녀들에게 행한다라고 하는 것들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식처럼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나는 절대 부모처럼 살지 않겠다 하면서 의연한 결단을 하고 그렇게 실천하면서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또 많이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많은 고민과 갈등 속에 스스로 상처를 치유하고 학습을 끊어낸 사람, 이런 사람들은 물론 동물도 사랑하고 식물도 사랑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참 여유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묻고 싶어요. 당신이 당신되게 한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입니까? 정신과 의사 스카트 펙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자기에게 찾아오는 사람들 가운데 설명하기 어려운 놀라운 일들이 있다라고 서술을 했는데요. 분명 환자들에게 이 정도의 고통, 이 정도의 아픔이 있으면 아주 이상적인 뚜렷한 현상이 나타나야 되는데 의외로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 사람들을 보면서 자연의 질서, 자연의 법칙, 아니면 정신과학의 틀을 가지고도 설명할 수 없는 그 무엇인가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뭘까? 그랬을 때 이 스카트 펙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그러나 우리가 의식할 수 없는, 아니면 의식 속에 있을 수도 있는 그 어딘가에 존재하는 힘, 그것을 은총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면적인 어떤 힘을 신학적으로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그 은혜 개념과는 분명히 달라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인간 사회에 완벽한 가정은 없지만 그래도 건강한 가정에서, 건강한 집단에서 성장한 자녀들 가운데도 아주 사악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 상식으로 정인이 사건 같은 경우에 정인이 양부모가 기독교적인 가정에서 성장했잖아요. 그리고 기독교계에서는 부러워할 만한 대학을 나왔어요. 현재 다니는 직장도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직장입니다. 그런데 입양까지 생각하고 실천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정도면 훌륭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드러난 것은 그 사람 안에 무서운, 아주 무서운 타락한 공격성이 그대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게 팩트입니다. 정신과 의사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정인이는 입양을 했다는 찬사를 얻기 위한 소모품이었다. 소모품이었다 그랬습니다. 헌신적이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그러한 욕망의 한 소모품이었다라고 분석을 해와고 있습니다. 아마도 정인이를 입양했을 때는 이러한 의도가 아니었을 거예요. 저는 누군가는 이 정인이의 양부모가 어떤 일이 있었길래, 어떤 좌절이 있었길래 한 생명을 무시할 만큼 큰 장벽이 있었는지 누군가는 한 번쯤은 들어줘야 된다. 그런 입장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요 인격이 있잖아요. 우리 인격이란 단어를 라틴어 페르조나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그 단어는 가면, 또 역할, 성격, 인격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이 사회생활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역할, 적절한 가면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투도 인격입니다. 그렇죠? 사람의 걷는 걸음걸이의 모습도 보면 인격의 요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표정 관리도 분명히 인격의 요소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겉에 드러나는 모습을 가지고 당신은 이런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인격 뒤에 숨어있는, 성경은 마음에 숨은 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마음에 숨어있는 사람이 또 있다. 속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음에 숨어있는 그 누군가에게도 들키지 않고 고백하지 아니한, 아무에게도 발견되지 않는 더러운 방이 사람들 안에 몇 가지는 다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 편파적인 언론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인이 사건뿐만 아니라 교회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참기 힘들겠다, 분노의 계란을 던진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한 교회 안팎에서 일어나는 기독교 혐오적인 그러한 사건들을 우리가 겪을 때마다, 아니 기독교인들의 범죄 행각이 드러날 때마다 여러분 좀 마음이 어떠세요? 이러한 사건이 기사화될 때마다 내 마음에 영향을 줍니다. 내 생각에 영향을 줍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공동체성을 띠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의 그 범죄 행각을, 저 사람은 사이코패스야, 저 사람은 나하고는 질이 다른 사람이야, 그래도 나는 정통적인 교회를 다니고 있고 나는 최소한의 양심이 있고 나는 인격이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은 달라라고 배제하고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우리 공동체가 이미 스며들어왔기 때문에 저들의 행동을 보고 범죄 행각을 보고 우리에게는 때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때로는 화도 나고 때로는 어디로 숨고 싶은 심정이 가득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기독교 신앙은 정말 바른 것일까? 너무너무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이렇게 된 이상 조용히 신앙생활 해야지. 아니면 믿음의 뿌리가 흔들리면서 역회심이라고 할까? 돌아갈까? 옛날로 돌아갈까? 아예 믿지 말아버릴까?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자신감도 떨어지기도 하고. 여러분, 요즘에 믿음이 흔들리면 이런 마음들, 생각들 한 번쯤은 안 해보셨습니까?
저는 이 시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해요. 한 주간 생각하면서 이 오늘 설교 제목 내가 나 된 것은 이라고 하는 이 구절에 제가 집착할 정도로 생각을 좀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는 동안 우리의 일그러진 자존심이 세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이름 다시 회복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오늘 사도 바울은 9절에서 자기 자신을 작은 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던 자라고 그랬습니다. 감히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10절에 보니까 변화된 자신의 모습을 증거했는데 내가 나 되었다. 아주 심오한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의 나는 어떤 나일까요? 바울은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말은 자격이 없다라고 하는 말의 은유적인 표현이겠죠. 그리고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자기 안에 괴물 같은 죄성으로 사로잡혀 있는 실존. 드라마에서 가끔 보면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당신 정말 요즘에 점점 괴물이 되어가고 있어. 처음에 작은 불만으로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당신 점점 괴물처럼 되어가고 있어 라고 하는 표현들 많이 쓰더라고요. 여러분, 바울은 유대인이고 그리고 바리새인이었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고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자기의 종교와 자기의 신념이 맞지 않는다고 죽이려고까지 한 폭행자의 모습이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종교의 이름으로 사람을 폭행하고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공격성, 이것은 분명히 죄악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했습니다. 나는 누구를 죽일 수도 있다. 나는 정의의 이름으로, 나는 율법의 이름으로 누군가를 공격하는 것 정당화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로 복음의 빛 안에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겁니다. 아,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선을 행할 수 없는 자구나. 선을 이룰 수도 없고 나의 구원을 이룰 수 없는 존재구나 하는 것들을 복음의 빛으로 자신을 바라보니 그렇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인정하기 싫지만 여러분 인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요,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심지어 모태 죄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에게 인정하기도 싫고 또 인식하지 못하는 우리 안에 더러움과 파괴적인 공격성이 있다는 것들을 인정해야, 이것들을 깨달아야 내가 구원받고 싶다, 내가 이 죄의, 이 사망의, 이 고통의 어둠에서부터 내가 벗어나고 싶다 하는 그러한 거룩한 열망이 생긴다고 하는 거예요. 요만큼이라도 나는 너보다 나아. 저 사람은 사이코패스야. 저 사람은 나하고 DNA가 달라. 이렇게 우리가 저 사람들을 배제하는 순간 우리는 구원받기 어려운, 왜냐하면 나의 더러운 것들을 인정 안 했기 때문에, 나는 저 사람보다 조금 낫기 때문에 나는 구원이 필요 없는 존재가 되는 것이다, 그렇게 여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별 수 없습니다. 성경은 아무도 없다, 해 아래 아무도 없다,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내가 나 되었다 선포한 겁니다. 두 번째 나는 어떤 나일까요? 두 번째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된 나, 성령의 다스림 아래 있는 나, 그 어떠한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위험이나 칼도 사망도 생명도 천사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그 사랑받은 자로서의 나, 죄악된 세상에서 죄와 싸울 때에 비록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그 죄와 그 위험과 그 고통에서 나를 건져내시고야 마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나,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죽어야만 내 죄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었던 그 은혜, 그 은혜 아래 살아가고 있는 나, 내가 나 되었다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사도 바울의 정체성의 뿌리가 무엇일까? 결정적 사건이 무엇이었을까? 도대체 그 사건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고 귀히 여긴다고 하는 가장 강력한 사건입니다. 기독교는 이 십자가를 집착하리만큼 강조하고 있어요. 세워지는 교회마다 십자가를 세우잖아요. 도대체 도대체 십자가를 통해서 무엇을 그렇게 전하고 싶어서? 한마디로 어려운 말이지만 대속적 죽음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대신한 죽음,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으셨고, 그의 대속적인 죽음으로 우리는 그 심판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말씀. 다른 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십자가를 통해서만 보여주신, 증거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건. 여러분, 그 사건은 우리가 배신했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어도, 우리가 연약할 때에도, 우리가 범죄했을 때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증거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랬을 때 여기서 고백한 은혜는 우리 안에 있는 내재적인 힘이 아니에요. 분명한 사건입니다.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주어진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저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선택하셨고, 예수님은 구속하셨고, 성령님은 우리의 구원을 보증하시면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거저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정체성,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당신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당신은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당신은 예배자입니다. 당신은 찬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은 무엇을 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했죠? 이 말은 사람이 태어날 때 내가 태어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 여러분, 태어나기 위해서 여러분이 했던 일이 뭡니까? 기억나세요? 여러분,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것은 내가 한 일이 아니에요. 내 영역 밖의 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도 바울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은혜는 이 시대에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질까? 바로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설교를 들을 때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어두워진 이성, 우리의 굽어진 의지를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고 알아듣게 하시고 그 복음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말씀을 들을 때 깨달아지고 우리에게 은혜로 찾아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영적인 진리를 깨닫게 하고 우리 안에 새 마음, 새 성품을 창조해 주시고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적인 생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중생을, 거듭남을 완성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내가 나 된 것은 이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됩니다. 십자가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흉측한, 얼마나 괴물 같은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고백해야, 나를 대신해서 죽어야만 해결할 수 있는 사악함이 우리 안에, 내 안에 있음을 인정하고 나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될 때에 그리스도인 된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얼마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존귀한 것인지, 아무리 세상이 흔들어대도 그렇게 교회를 혐오하게 만드는 사건들이 우리 주변에 횡횡이 일어나도 나는 누가 뭐라고 그래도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자신 있게 고백하고 자랑하고 증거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여러분, 다른 사람 보지 마세요. 자기를 보세요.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구속하시고 나를 죄 가운데 때로는 허용을 하셨다가도 나를 다시 그 구렁텅이에서 끄집어내셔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역사, 심지어 저와 여러분을 복음의 증거자로 삼아주셨다고 하는 것, 얼마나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우리가 저항할 수 없는 그 큰 은혜를 우리가 받았음을 깨닫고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은혜를 베풀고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고 증거하면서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